공주님.
제 머리띠도, 제 머리띠 한번 봐주세요. 해기핑이에요.
와, 해기핑!
귀엽핑?
돈 주고 사신 거예요?
돈 내고 샀단 말이야 이거를. 씨발 이거를.
돌려줘, 제발. 설마 안 돌려줘요?
잠깐만. 안 돌아가는데요? 아니 점수차 이런 것도 없어. 아니야 아니야. 저 십 점 차이에요 해기 언니랑.
줬어.
무조건 근데 클라 문제긴 해. 잠깐 내가 언니 한번 부캐로 와볼게. 이거 근데 부캐로 들어가면 무조건 돼 진짜로. 봐봐 되잖아.
되는데?
아 근데 본캐로 해야 되는데.
그니까 점수 올리려면은. 아니면 내가 롤을 빨리 삭제, 삭제하고 다시 깔아볼게.
해기의 롤 삭제쇼? 이거 썸네일 넣으면은 유튜브 진짜 이십만 나온다.
잠깐만, 표정, 그 판사님 표정 봐주세요.
그리고 내가 웃는 것도 썸네일 써다. 지금 웃을게.
이걸로. <laughs> 근데 이거 여러분들 제 탓이 절대 아니고요. 이게 서로 이제 이거 안 맞는 거지. 그 이제 자석으로 치면은 N극과 S극이 안 맞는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N극, N극끼리는 붙는데 그 막 뭐 같은 거 붙이면 안 맞고 그러지 않아요, 자석이?
N극과 S극이 안 맞아요? 엔에스는 잘 맞는 건데? 엔에스 남순 모르세요?
그래요? <laughs> 아 씨발. 엔에스 남순. 아 그래서 엔에스 남순이구나.
해기님 <laughs> 비율을 조금 줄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쭉쭉 올려서 한 이백 점 정도 올려봅시다.
오케이. 저희 오늘 물빨 하는 거예요. 오늘 그런 느낌으로 해요. 제가 물고 빨기! 해기님 제가 닉네임이 해기 싫어잖아요.
오케이.
칭호도 제가 진짜 많이 고민 고민 하다가 칭호를 이걸로 했어요.
네.
어때요?
억제 불가? <laughs> 다른 거 있나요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해기님이랑 어울리는 게 뭐 파괴자, 살충제, 괴수?
<laughs> 제발.
제발! 안 되는데요?
아니 진짜. 하, 나 마지막 최후의 수단 하나 있어.
어, 뭔데?
닉변을 하는 거야 내가.
좋은데요?
<laughs> 잠깐만.
어, 수야 싫어. 잠깐만, 킹까만, 똥까만. 아, 해기님!
아 씨발. 몰렸다.
<laughs> 아니, 해기님, 이거 제 맘을 아시겠어요, 진짜? 싫죠? 아니, 왜 저게 걸리냐고.
이날을 기다렸다 안녕수야. 니만 싫어할 수 있어 있어? 나도 질 수 있어. <laughs> 알겠어? 당신 그 멸망전 올라갈 때마다 제가 얼마나 가슴이 쿵쾅쿵쾅 거렸는지 아세요?
<laughs> 왜요, 왜요?
그 무슨 스폰서 마냥. 에?
수야 싫어 이미 있어요, 심지어. 에메랄드 사. 너 만나면 뒤졌다. 나랑 점수 똑같네, 사십 점. 나랑, 근데 나랑 점수 똑, 에?
저 아직 닉네임 변경 못한대요. 저 사월 십삼일부터 가능하대요.
어, 아, 오 일 뒤에 하면 되겠네.
아 뒤질 뻔했다.
아, 왜 애기가 맞아? 아, 아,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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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이거, 뭐, 이씨, 뭐야. <laughs>
뺨은 세우는 게 아니야.
뭐야, 이거. 나이스 타!
이거지! 어 잠깐만요.
궁도 있는데?
거리 다 하면 해볼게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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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노플이잖아.
얘 빠지긴 했거든요?
아, 혜기님 살려주세요.
홀리 쉣. 일단 저 살았어요.
혜기님, 제가 근데 잡았어요. 아니, 제가 와드방어 하려 했거든요?
어.
근데 왜 안 했는지는 저 프라이버시니까 말은 안 할게요. 다이브 갑니다. 여기 자크 있네요. 그래도 자크를 무시하고 갑니다, 저는. 오, 자크를 오히려 패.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라인이 밀렸어요. 오케이. 자, 라인 대포웨이브 밀어드릴게요.
이 조그만 존재들은
공용 공 노플이에요. 다크 먼저 할게요.
혜기님.
사나? Nice!
나이스!
Double cross!
이거는 왜 못 피했냐면은 제가 원래는 이런 거 무조건 피하거든요. 근데 왜 못 피했냐면은 다음에 말해드릴게요. 일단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자, 키를 계속 갈아넣고, 갈아넣고 있습니다.
야, 샤코 왔다, 샤코 왔다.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왜 와드가 안 써져? 핵인 저 왔어요, 핵인 저 왔어요.
네. 자, 죽였습니다. 바로 참교육.
바로 참교육. 이거, 이게 진짜야.
씨발!
나이스!
나이스!
까리까리까리요!
깨리깨리
까리까리까리요!
유!
아, 뭔가 오랜만에 요네 한 판 하고 싶네. 잠깐만.
저는 그럼 top에서 에이피 챔피언 라이즈 할게요.
아, 좋은데요? 마린식?
네, 마린식으로 할게요. 마린식. 헤린.
핵이는 헤린.
럼블. 수야는 나경.
핵이는
수야, 너, 너, 너 닮은 연예인 찾았어, 내가. 프로미스나인 이나경.
이낙연?
<laughs> 이나경. 이낙연 말고 이나경.
어딜 봐서 닮았지? 잠깐만.
서른하고 진짜 닮았나, 내가? 안 닮았는데? 죄송합니다.
저 감전이네?
헤헤.
아니, 반응, 반응 못하게 플 쓸라 했는데.
쥐.
호잇! 나이스!
야호!
아니, 휘적휘적이 웃겨. 지금, 어? 지금 겁나 요네 정석이구만. 미드.
아, 칼이 조금 마모됐나? 왜 이렇게 무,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디지?
칼이 낡아서 안 써지나봐요.
저도 바로 가드리겠어. 바로 가드리겠어. 바로 가드리겠어.
이퀄라이저는 잘못 깔았지만 그래도 괜찮아. 노플래시예요.
어? 어?
오리 오리 오리. 야, 쉽다 쉬워.
어, 수라가스!
수야씨 멈춰 한번 해주세요. 멈춰. 갑니다.
아?
멈춰 해주세요.
<laughs> 별로 멈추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니.
<laughs> 아, 수가 좋아.
아, 설 가져와!
어떤 감정 표현 보여주세요. <laughs> 야, 네 남친 지나간다. 와, 이 미친놈이네. 타워로 막 들어오는데 그냥.
괜찮아요? 자신 없어요?
안 괜찮긴 하지만.
아, 씨! 이렇게 되는구나.
아, 씨발!
개나 되네. 죽여빌라, 그냥. 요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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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릭.
뭐야?
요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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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릭.
좆됐고요?
아니, 저 안 갈게요.
오지 마세요.
파이팅!
좆됐고요? 아, 수가 좋아. 진짜 술 마셨나봐요.
아, 술 가져와! 아, 술 가져와!
와! 그라가스장이 다 잡을 것 같은데.
아, 술 가져와! 아, 술 가져와!
아, 수가 좋아.
아, 술 가져와!
아, 저 술 마셨나봐요. 진짜. 이게 죽네.
오, 예.
압도적으로 못해서.
한 번? 한 번, let's go.
그러긴 해요.
저 템도 사오고 궁도 있는데.
와우!
그라가스 처음 보는 거 같은댕 히읗 히읗.
어? 아유.
요리 탑입니다.
자이라 속박을 맞을 줄 몰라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아, 술 가져와!
아, 아 이게 Q를 맞아?
다음 변명은 뭘까? 궁금하다. 해기님 다음 대사는 뭐예요?
아, 수가 좋아.
아, 설가자!
저 다이브 치려고 할 것 같아요.
네, 갈게요, 갈게요. 출발, 출발.
아, 씨발! 지금 플래시 있습니다. 썼습니다. 입고, 입고 썼습니다. 궁 있어요. 궁 없어요.
아니요, 제가 Q를 뭐, Q를 이상, 이상한 데 써가지고.
아유, 궁을 쓰고 죽었어요.
아니, 먹을 게 없잖아, 씨발! 해기님 있는 곳이 정글이 소환이 안 돼요, 해기님!
버그인가 이거 왜 내가 가면 사라지지?
해기님 초능력 끄라고요, 해기님.
<laughs> 이거는 이야! 운영 갑시다. 우리 에메랄드씨 운영 보여줍시다.
보여줍시다.
아, 보여주려 했는데 갑자기 죽어버리네. 아, 십육 렙까지 진짜 <laughs> 다 일 렙인데.
해기님 top 게임 할게요. 예, 제가 조금 미션이 걸려가지고 저 이번 판 약간 전판처럼 놀면서 하지 않겠습니다.
우와, 리스님 여기 몇. 어차! 컷!
오케이. 이게 좋은가? 어, 천이백 원 정도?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천이백 원 있으면 쓸기가 낫죠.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아, 리안들이. 아, 맞네. 아, 리안들이 가야 되는데.
하하! 가끔 빨아버렸지!
어떡하지? 나이스!
후후! 어, 물치 먼저 하셔도 돼요. 근데 얘 풀피라 잡기 힘들어서.
아니, 그냥 저거야.
아, 만지, 만지는 거 오케이.
어, 만지는 거야.
노플이긴 해요.
이야!
호호!
아, 이거 레넥 니달리 이거 뽀뽀해야 되는데?
그럼 뽀뽀할까? 나 궁 있긴 해. 어, top 못 참겠죠, 이거?
어, 이거 못 참겠는데요?
가볼까요?
네네네.
나 저 마음 알아. 난 수야 욕 못해.
상호형.
플래시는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지려버렸고!
해기님, 해기님 한 번 더, 한 번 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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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싸워봐요, 싸워봐요.
이뭉치님 별풍선 열 개 와, 세트도 엇바 중인가요?
나 너!
나이스!
이게 레네 니달리지!
이게 레넥 니달리지. 세트 정신 나갔비 그냥. 대박 부캐듀오 냄새가 나는데요?
거의 뭐 칸칼리드급. 야미!
하.
나이스! 왜 leash 한번 해줘?
아니 아니.
다 간다. 나 못 가줄 것 같아. 미안하다. 궁이 없는 녹턴을 노린다? 배 타줄 수 있는데.
얘 노플인데. 녹턴.
나이스! 아, 이러면 내가 바꾼 거야. 내가 가는 중.
살려주실 분.
밑으로 내려오면 바로 레넥톤 등장. 홀리 쉣!
What the fuck? 일단 저거 탔다. 어?
위로 뺄게요. 위로 뺄게요. 위로 뺄게요. 위로 뺄게요.
미안해요.
위로 뺄게요. 위로 뺄게요. 싸움 걸리면
강타가 왜 안 써졌지?
안 돼! 설마 지금 바론이 뺏겼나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꺼져!
아!
아, 근데 솔직히 부캐는 몰입이 너무 안 돼요.
건승하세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